5세에서 10세 아이들을 위한 마음 챙김으로 먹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아이들마다 각자 먹을 수 있는 약간의 음식이 필요합니다. 건포도와 같이 평범한 음식도 되고 아이들이 다 같은 음식을 먹거나 개별로 가져온 음식을 먹어도 됩니다만 연습하는 동안 두번 먹을 수 있는 양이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마음 챙김으로 먹기 연습을 해볼 거예요. 우리는 먹을 때 우리 몸에 들어갈 음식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다른 걸 생각하거나 친구랑 놀거나 텔레비전이나 컴퓨터를 보면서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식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 그 맛과 실제 모습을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천천히 먹으면서 마음챙김으로 먹기 연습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앞에 두 개의 음식이 있을 거고요. 우리는 아주아주 아주 천천히 먹어볼 겁니다. 우선 첫 번째 음식을 들어서 손에 놓고 찬찬히 바라봅니다. 눈으로 음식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집중해 보세요. 음식 표면이 주름지거나 매끄럽거나 할 거예요. 다양한 색이거나 색은 하나인데 다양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음식을 보면서 무엇을 알수 있는지 주목해 보세요. 좋아요. 이제 다른 감각을 사용해 볼 거예요. 방금 눈으로 봤다면 이제 냄새를 맡아 볼 겁니다. 냄새를 맡으면서 무엇이 느껴지나요? 달콤한 냄새나 새콤한 냄새가 나나요? 전에 맡았던 냄새와 다르게 느껴지나요? 배가 고파서 냄새 때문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오나요? 음식 냄새가 싫어서 냄새가 역겨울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어떤 냄새가 나나요? 잠시 동안 여러분의 음식 냄새를 맡아볼 거예요. 눈을 감고 맡으면 더잘 맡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음식 냄새를 맡아보았다면 이번에는 손으로 만져볼 겁니다. 음식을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 드나요? 음식이 매끈하거나 울퉁불퉁할 수도 있고 끈적거리거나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음식이 차갑나요? 따뜻한가요? 만지면 무엇을 알수 있나요? 잘했어요. 지금까지 손을 이용해서 만져봤습니다. 이제 다른 감각으로 음식을 느껴볼 건데요. 바로 혀를 이용해서 맛을 볼 거예요. 음식을 먹을 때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먹을 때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천천히 맛을 볼 겁니다. 우선 혀 위에 음식을 놓아보고 먹지 않고 가만히 둡니다. 음식이 입안에 가만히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느껴보세요. 아마도 입안에 침이 고이고 음식 맛이 약간 느껴집니다. 좋아요. 이제 음식을 씹어봅니다. 씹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고 어떤 맛이 나나요? 음식을 씹을 때 어떤 감각이 느껴지나요? 마지막으로 삼키세요. 그 음식이 여러분의 목구멍을 지나 뱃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느껴지나요? 지금까지 우리는 음식의 맛과 이에서 느껴지는 감각을 느꼈으며 음식이 여러분 몸 안에서 움직이는 것도 느껴봤습니다. 이제 연습을 한번더할 건데요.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던 음식을 찬찬히 살펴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색이 다르거나 같을 수 있습니다. 눈으로 음식을 본후 음식의 냄새를 한번더 맡아봅니다. 이제는 음식을 만지며 어떤지 느껴봅니다. 마지막으로 음식을 입에 넣고 천천히 씹어보는데 삼키기 전에 잠시 동안 혀에서 맛을 느껴봅니다. 목구멍과 뱃속으로 내려가는 느낌에 주목해보세요. 이렇게 천천히 마음 챙김 방식으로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에 대한 경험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주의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음식의 맛이 평소와 달랐나요? 이전에 한 번도 관심을 두지 않았던 음식에 대해 무엇을 알아차렸나요? 적어도 하루에 한끼 정도는 마음 챙김으로 먹기 연습을 해볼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에 한 끼의 음식을 마음 챙김으로 먹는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할수 있죠? 오늘 수고하셨고 함께 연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소 하루에 한 번은 마음 챙김 식사법으로 음식을 천천히 음미해 보세요.